오늘 이 새벽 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는데요. 오늘은 요한계시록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의 말씀이에요. 요한계시록 21장 우리 9절부터 우리 21절까지의 말씀을 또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우리 신약성경 421페이지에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9절부터 우리 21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요. 그리고 마지막 절은 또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12문이 있는데 문에 12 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12지파의 이름들이라. 동쪽에는 세 문, 북쪽에 세 문, 남쪽에 세 문, 서쪽에 세 문이니 그 성의 성곽에는 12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는 어린 양의 12 사도의 12 이름이 있더라. 내게 말하는 자가 그 성과 그 문들과 성곽을 측량하려고 금 갈대자를 가졌더라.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길이와 너비가 같은지라. 그 갈대자로 그 성을 측량하니 12,000 스타디온이요 길이와 너비가 높이가 같더라. 그 성곽을 측량하매 144 규빗이니 사람의 측량 곧 천사의 측량이라. 그 성곽은 벽옥으로 쌓였고 그 성은 정금인데 맑은 유리 같더라. 그 성의 성곽의 기초석은 각색 보석으로 꾸몄는데 첫째 기초석은 벽옥이요, 둘째는 남보석이요, 셋째는 옥수요, 넷째는 녹보석이요, 다섯째는 홍마노요, 여섯째는 홍보석이요, 일곱째는 황옥이요, 여덟째는 녹옥이요, 아홉째는 담황옥이요, 열째는 비취옥이요, 열한째는 청옥이요, 열두째는 자수성이라. 함께 읽습니다. 그 12문은 12 진주니 각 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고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 아멘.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또 준비해 주고 계시는 새 예루살렘 그 성에 대한 그런 환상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이제 보게 됩니다. 한 천사가 우리 사도 요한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어린 양의 신부, 어린 양의 신부를 내게 보여주겠다 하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새 예루살렘 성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 나타나고 있는 새 예루살렘은 어떤 모습으로 그려지고 있습니까? 큰 하나님의 영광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눈부시게 빛나는 모습으로, 그리고 각종 보석으로 아름답게 치장되어 있는 모습으로 새 예루살렘이 나타나고 우리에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새 예루살렘이 상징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어린 양의 신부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이 새 예루살렘은 바로 교회를 상징합니다. 신구약에 정말 오고 가는 모든 세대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공동체, 그 교회를 상징하는 것이 바로 새 예루살렘이고요. 한편으로 이 새 예루살렘은 또한 무엇을 얘기하냐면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는 자기의 백성들을 위해서 예비해 두신 그 하나님 나라를 또한 상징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이 세상을 걸어가는 순례자입니다. 이 땅에서의 그러한 삶의 연수가 어떻습니까? 요즘에는 100세 시대라고 얘기들 하죠. 길어야 우리 100세, 보통은 또 그 언저리의 그러한 인생을 우리는 살아가는데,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은 순례의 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합니다. 순례의 길이라는 것은 이곳에 우리의 삶의 목적지가 있지 않다라는 거죠. 우리의 삶의 목적지는 저 하늘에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또 그 사랑하는 자기 백성들을 위하여 새 예루살렘을 예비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또 소망하면서 그것이 우리가 다다라야 하는 인생의 최종 목적지임을 기억하면서 걸어가는 순례자의 인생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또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있어서 놓칠 수 없는 것, 꼭 반드시 가져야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방향 감각입니다.
어디를 향해서 나아가야 하는가? 이 세상의 그 수많은 것들 속에서 길을 헤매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만을 바라보면서 걸어갈 수 있는 이 온전한 믿음의 방향 감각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부모들은, 우리 부모 세대들은 우리 자녀들에게 그것을 가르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 속에 나타나고 있는 이 새 예루살렘이라는 것이에요. 그럼 이 새 예루살렘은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은 너무나 아름답게 준비된 도성으로 이 하나님 나라를 상징하는 이 새 예루살렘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온갖 보석, 여기에 있는 이 보석들 하나하나가 어떤 보석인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보석들이 너무나 귀하고 아름다운 것이라는 것, 그것은 우리가 다 압니다. 새 예루살렘이 이와 같은 보석으로 아름답게 꾸며져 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와 같은 보석들, 물질적 가치가 있는 것들을 추구하며 살아가라는 것이 아니라 인생 속에서도 우리가 너무나 귀하고 아름답게 여겨지는 그것들로 새 예루살렘이 아름답게 준비되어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 나라를 얼마나 존귀하고 아름다운 것으로 우리를 위해서 이 세상의 것으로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답게 준비하고 계신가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상징이라는 것이죠. 새 예루살렘이 또한 한편으로는 거룩한 교회를 상징한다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이 또한 우리를 얼마나, 그 믿음 안에 있는 우리를 얼마나 존귀하게 여기고 계시는가, 그 존귀한 이 어린 양의 신부와 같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아름다운 것들을 준비하고 계신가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 그려주고 있는 이 비유의 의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을 존귀한 자로 오늘도 바라보시고 그 걸음을 그 존귀함으로 계속 이어갈 수 있기를 또 기대하고 소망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들을 위하여서 그 마지막 그 하나님 나라, 우리가 이 땅에서도 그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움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지만 또 마지막에 영광 가운데 우리를 안아주실 그 나라는 더욱더 아름다고 또 존귀한 것으로 준비해 두고 계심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자녀들이 어떻게 하면 잘 살아갈 수 있을까? 부모로서 내가 무엇을 도와줄 수 있을까? 우리는 각자 능력을 따라서 최선을 다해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애씁니다. 그런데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서 준비하고 애쓰는 것보다 더 귀한 것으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준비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는 거죠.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 또한 우리의 육체적인 자녀들이죠. 그 사랑하는 그 자녀들을 위해서 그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 것은 우리가 준비한 것보다 더 아름답고 우리가 준비한 것보다 더 존귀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어떻게 우리 자녀들을 또 양육해 나가야겠습니까? 우리 자녀들에게 무엇을 주기 위해서 애써야겠습니까? 우리가 줄 수 있는 것보다 더 귀하고 아름다운 것으로 준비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이 자녀들을 하나님께 맡기고 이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정말 하나님이 예비해 두신 가장 좋은 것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자녀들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준비라는 것이에요. 세상 속에서 어떻게 하면 남들보다 뒤지지 않는 성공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라는 것에 우리의 마음이 있기보다는 무엇보다 정말 이 자녀들을 위해서 가장 존귀한 것을 준비하고 계시는 정말 아름다운 새 예루살렘으로서 우리 자녀들을 머물 수 있는 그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어떻게 놓치지 않고 살아갈 수 있을까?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준비라는 것입니다. 이 아름다운 새 예루살렘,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이 하나님 나라는 그러면 어떻게, 어떠한 모습 가운데 있는 이들이 누릴 수 있는 것인가? 우리 12절 말씀을 보면은 그 하나님 나라의 특징을 다시 한번 이 비유 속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12문이 있는데 문에 12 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12지파의 이름들이라. 동쪽의 세 문, 북쪽의 세 문, 남쪽의 세 문, 서쪽의 세 문이니 그 성의 성곽에는 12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는 어린 양의 12 사도의 12 이름이 있더라. 이것이 새 예루살렘의 그 외적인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한 서술입니다. 보시면 크고 높은 성곽이 있다라고 얘기해요. 크고 높은 성곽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이야기하죠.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그 어린 양의 그 신부와 같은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은 눈동자처럼 지켜주신다. 하나님의 영원한 보호하심 속에 하나님이 지키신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 나라는 그런 곳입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보호와 영원한 안식을 누리는 자리가 되는 것이고요.
사방에 문이 있다라는 것은 무엇이죠? 천사가 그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무나 들어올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사방으로 열려 있다라는 것은 누구에게나 허락된 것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자리에 나아갈 수 있는, 그 하나님이 예비해 두신 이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는 이들은 무엇인가? 그 성읍의 기초가 12 사도 이름으로 되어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사도들의 가르침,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기초 위에 이 하나님 나라가 세워져 있음을 보여줍니다. 결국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복음, 그 복음만이 우리로 하여금 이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게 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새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우리들은 어떤 마음을 가져야겠습니까? 우리 역시 복음 안에 분명히 서 있어야 될 것이고요. 그리고 또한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우리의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에게 어떤 부모가 되어야 하겠는가? 이 자녀들을 하나님 나라의 복음으로 가르칠 수 있는 그런 부모가 되어야 함을 우리는 이 상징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다짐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우리 교회의 또 부모 세대로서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에게 정말 귀한 하나님 나라의 진리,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부모로서 서야 됨을 우리가 함께 또 다짐해야 될 것이고, 정말 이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 기도의 자리가 끊어지지 않기를, 이 기도의 자리가 더 뜨겁기를 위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는 저희들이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이 새 예루살렘은 이와 같은 하나님 나라의 귀한 복음 위에 아름답게 세워져 있습니다. 그곳은 완전한 하나님 나라입니다. 측량한다라는 것은 그것의 아름다움과 완전함에 대한 표현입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완전한 그 하나님 나라, 하나님이 준비하신 이 아름다운 새 예루살렘, 우리는 오늘도 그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걸어가는 순례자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이 아름다운 이 새 예루살렘은 인간이 준비한 그 어떠한 것보다 더 귀하고 아름답습니다. 그 하나님 나라는 12 사도의 그 이름의 기초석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으로 다시 한번 무장하시고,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 하나님 말씀을 나눠줄 수 있기를 늘 부지런히 애쓰는 가운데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이 이 세상 속에서 길을 헤매는 것이 아니라 새 예루살렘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걸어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걸음을 걸어갈 수 있기를 이 시간 간절히 바라는 가운데 그 마음으로 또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우리의 인생의 이 인생이라는 이 항해의 목적지가 어디인지를 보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향해 걸어가는 순례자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 마음으로 이 자리에 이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러 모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드리는 이 기도 속에서 또 주님 나라를 꿈꾸게 하여 주시고 정말 귀하고 아름다운 것이 무엇인지, 참으로 복된 가치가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가운데 우리 다음 세대를 향한 열정으로 또 새로워지는 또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이 시간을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